엘에이 다저스가 콜로라도 로키스와의 단판 승부에서 오 대 이로 압승했습니다. 플레이오프에 직행했습니다. 류현진 투수는 플레이오프전에서 선발 출전할 예정입니다. 한인타운 내 일부 유흥업소들의 불법 영업에 주민의회가 정식 안건으로 채택해 논의하기로 했습니다. 주민의회는 논의 결과를 바탕으로 시정부에게 정식으로 단속을 요청할 방침입니다. 캘리포니아 브라운 주지사가 입양 절차 간소화 법안에 대해 거부권을 행사했습니다. 무국적 입양아 가운데 절반이 넘는 만 팔천여 명이 한인 입양아입니다. 엘에이 한인타운 한복판에서 차량 석 대를 들이받고 인도까지 돌진했던 뺑소니 추정 차량이 경찰에 붙잡혔습니다. 경찰은 음주운전이나 마약 복용 혐의를 조사하고 있습니다. 지난 이 분기 미국 경제 성장률 확정치가 사 점 이 퍼센트를 나타냈습니다. 지난 이천십사 년 이후 최고 수준입니다.